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수학 시간이에요. 이번 시간에 공부할 문제는 지폐를 보고 같은 지폐를 찾을 수 있다예요. 수학책 130부터 131쪽까지 잘 따라오세요. 활동 1. 여러 가지 지폐 살피기. 지폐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종류마다 앞면과 뒷면의 모습이 달라요. 우리 한번 여러분이 실제 가지고 있는 지폐 또는 수학책 130쪽, 부록책 33부터 34쪽에 있는 모형 지폐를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그럼 출발! 먼저 선생님과 함께 1,000원부터 차례차례 확인해 보도록 해요. 1,000원이에요. 1,000원은 파란색이고요. 앞면은 율곡이 할아버지가 세모 모자를 쓰고 있어요. 뒷면은 산속에 집이 그려져 있고요. 숫자를 확인해 볼까요? 1의자리 0, 10의자리 0, 100의자리 0, 1000의자리 1. 그래서 1,000원이에요. 5,000원이에요. 5,000원은 주황색이고요. 앞면은 퇴계 이황 할아버지가 뾰족뾰족 모자를 쓰고 있어요. 왕관 같네요, 되게. 뒷면은 수박과 맨드라미가 그려져 있어요. 우리 5,000원 지폐의 숫자를 확인해 볼까요? 1, 10, 100, 1000. 1000의자리가 5니까 5,000. 5,000원이에요. 10,000원이에요. 10,000원은 초록색이고요. 세종대왕 할아버지가 둥근 모자를 쓰고 있어요.
뒷면에는 동그란 천문 관측기가 그려져 있어요. 옛날에는 이걸로 하늘과 별을 보았대요. 숫자를 볼까요? 1, 10, 100, 1000, 만. 0이 4개가 있는 10,000원이에요. 10,000원. 50,000원이에요. 50,000원은 노란색이고요. 앞면을 보시면 신사임당 할머니가 그려져 있어요. 오, 네, 맞아요. 유일한 여자가 그려진 지폐랍니다. 뒷면은 이렇게 매화가 그려져 있고요. 우리 숫자를 확인해 볼까요? 1, 10, 100, 1000, 만, 5만. 만의 자리에 5라고 적혀 있으니까 5만. 5만 원이에요. 활동 2. 같은 지폐 찾기. 여러분의 책은 수학책 131쪽과 함께 보세요. 화면에 보면 여러 가지 지폐들이 앞면과 뒷면 각각 놓여져 있어요. 우리 그러면 같은 지폐끼리 짝을 맞춰볼까요? 1,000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이 손가락으로 찾아주세요. 맞아요. 1,000원. 5,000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여기에 있었어요. 5,000원. 10,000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야? 딩동댕. 10,000원. 50,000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맞아요. 여기 있어요. 50,000원. 모두들 참 잘했어요. 여러분도 부록책에서 뜯은 모형 지폐를 섞어서 영상을 멈추고 한번 찾아보세요.
활동 3. 일부분을 보고 같은 지폐 찾기. 어머, 누가 지폐를 꽁꽁 숨겨놨네요. 지폐를 잘 보고 어떤 지폐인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형 지폐 중에서 찾아서 들어볼까요? 그럼 시작합니다. 이 지폐는 어떤 지폐일까요? 이 지폐는 세모 모자를 쓰고 있는 할아버지가 있고 파란색이에요. 바로 1,000원이에요. 이 지폐는 어떤 지폐일까요? 다 찾았나요? 이 지폐는 주황색이고 할아버지가 뾰족뾰족한 모자를 쓰고 있어요. 맞아요. 5,000원이에요. 이 지폐는 어떤 지폐일까요? 세종대왕 할아버지가 둥근 모자를 쓰고 초록색 빛깔의 지폐예요. 바로 10,000원이에요. 이 지폐는 어떤 지폐일까요? 할머니가 그려져 있는 유일한 지폐, 노란 빛깔의 바로바로 50,000원입니다. 여러분, 모든 지폐를 잘 찾아보았나요? 잘했으면 우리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해요. 이번 시간은 같은 지폐를 찾으며 지폐는 앞면과 뒷면이 모습이 다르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음을 공부했습니다. 잘 공부했어요? 이제 여러분도 지폐 마스터! 모두들 참 잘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